요즘 초고속 인터넷, 집전화, 티비는 물론 이동전화까지 묶어서 판매하는 통신결합 상품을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중 초고속 인터넷에만 문제가 생겨서 결합 상품 전체를 해지하면 위약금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보도에 공정위 기자입니다. 회사원 이모 씨는 초고속 인터넷, 이동전화, 집전화, 티비 등이 함께 제공되는 통신결합 상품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가 늘 말썽입니다. 같은 문제가 반복되어 큰 불편을 겪고 있지만 계약을 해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초고속 인터넷이 늘 말썽이에요. 자꾸 끊어지고 속도도 느려요. 그래서 해지하려고 했는데 업체에서는 해지하려면 결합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 이동전화, 집전화, 티비 관련 위약금을 각각 따로 지불하라고 합니다. 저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게 아니라 서비스 업체에서 귀책 사유가 있어서 해지하는 것인데 위약금을 내라고 하니 부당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피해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공정거래위원회가 개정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르면 이런 경우 통신상품 전체를 위약금 없이 해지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는 다른 서비스에 대한 위약금을 지불하도록 해서 사실상 계약 해지를 막았지만 앞으로는 이런 피해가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에프티씨 뉴스 공정혜입니다. 네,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법적 강제력은 없지만 한국소비자원이나 소비자단체에서 분쟁 조정의 기준으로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피해자가 줄어들겠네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